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분명히 스마트폰을 손에 쥐고 있는데도, 아니면 뭔가 계속 보고 듣고 있는데도 마음 한구석이 텅 빈 것 같은 느낌이요? 오늘은요, 무려 이천오백 년 전의 철학자 노자가 바로 그 공허함의 정체를 어떻게 정확히 꿰뚫어 봤는지, 그리고 이 감각의 홍수 속에서 어떻게 진짜 나를 되찾을 수 있는지 그 지혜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노자 도덕경 십이 장, 지금부터 그 깊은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오색영인 목맹, 오음영인이 롱, 오미영인이 구성. 자, 우리말로 풀어보면 이렇습니다. 화려한 색깔은 사람의 눈을 멀게 하고, 시끄러운 소리는 사람의 귀를 먹게 하며, 자극적인 맛은 사람의 입맛을 망가뜨린다. 와, 노자는 시작부터 아주 그냥 강력한 경고를 던집니다. 너무 많고 너무 강한 것들이 오히려 우리를 망가뜨린다는 이 지적, 정말 섬뜩할 정도로 날카롭지 않나요? 바로 이겁니다. 이 문장이 왜 지금 우리에게 중요할까요? 잠시만 가만히 있어도 스마트폰 알림이 쉴 새 없이 울리고 스크롤을 내릴 때마다 화려한 영상들이 우리 눈을 사로잡잖아요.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에게 이천오백 년 전의 이 경고는 그 어떤 시대보다 더 뼈아프게 다가옵니다. 아니, 대체 노자는 어떻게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지금 우리를 보고 쓴 것처럼 이런 말을 남길 수 있었을까요?
자, 그럼 이 문제를 파헤치기 위해서 우리 시대의 두 철학자는 이 감각과잉의 문제를 어떻게 진단했는지 그들의 시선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우리를 이렇게 어지럽게 만드는 걸까요?
먼저 우리 시대의 이야기꾼 철학자 도올 김용옥 선생님의 해석입니다. 정말 날카로워요. 노자가 말한 눈이 먼다는 게 진짜로 시력을 잃는다는 뜻이 아니라는 거죠. 그게 아니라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이미지들, 예를 들면 광고나 미디어 속 화려한 모습 같은 거요. 그런 가짜 이미지의 홍수 속에서 우리가 뭘 봐야 진짜고 뭐가 가짜인지 그 분별하는 힘 자체를 잃어버린 상태. 이걸 좀 어려운 말로 인식론적 맹목이라고 하는 겁니다. 노자는 또 이런 말을 했어요. 말을 타고 미친 듯이 사냥을 하는 건 사람의 마음을 병들게 한다고요. 도올 선생님은 이걸 바로 현대인의 중독으로 봤습니다. 희귀 아이템 하나 얻겠다고 밤새도록 게임하는 거, 한정판 신발 사겠다고 새벽부터 줄 서는 거 어때요? 뭔가에 홀린 듯이 더 강한 자극을 쫓아 달려가는 모습. 이게 바로 이십일 세기 버전의 사냥의 광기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 완전히 다른 각도에서 한번 들여다볼까요? 함석헌 선생님의 해석입니다. 이건 훨씬 더 사회적이고 또 정치적인 시선이에요. 이 화려한 색, 소리, 맛 같은 것들이 사실은 권력을 가진 자들이 민중, 즉 씨알들을 잠재우는 마취제라는 겁니다. 이거니까 재밌고 자극적인 것에 정신 팔리게 만들어서 지금 우리가 겪는 고통이나 사회의 부조리 같은 진짜 중요한 문제로부터 눈을 돌리게 만든다는 거죠. 정말 무서운 통찰 아닌가요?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도올 김용옥 선생님은 가짜 이미지가 문제의 원인이라고 봤고 그 결과 우리는 사물의 본질을 못 보게 된다고 하셨어요. 반면에 함석헌 선생님은 정치적인 선전이 원인이고 그 결과 우리는 사회의 정의를 못 보게 된다고 하셨죠. 진단은 조금 다르지만 결론은 같습니다. 결국 밖에서 들어오는 화려한 자극 때문에 우리가 진짜 중요한 걸 놓치고 있다는 것. 이 점은 두 분 다 정확히 꿰뚫어 본 거죠. 좋습니다. 이렇게 사회적인 진단까지 내려봤다면 이제 시선을 우리 내면으로, 바로 나 자신에게로 돌려볼 시간입니다. 그럼 개인적인 차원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야 할까요? 아주 실용적인 처방전 두 가지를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감각의 불감증이라는 말 어떠세요? 이거 딱 그거예요. 아주 매운 떡볶이만 계속 먹다 보면 슴슴한 콩나물국의 시원한 맛을 잘 못 느끼게 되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십오 초짜리 빠르고 강렬한 영상에만 익숙해지다 보면 조용한 공원의 평화로움이나 은은한 음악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능력이 점점 무뎌지는 거죠. 말하자면 우리 감각의 해상도가 뚝 떨어져 버리는 겁니다.
아, 이 비유는 정말 기가 막힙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밤에 침대에 누워서 끝없이 스마트폰 피드를 내리는 우리 모습. 뭐 더 재밌는 거 없나 하면서요. 이게 바로 먹잇감을 찾아 헤매는 사냥꾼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항상 뭔가 놓칠까 봐 불안하고 초조하죠. 반면에 배를 채우는 건 뭘까요? 이건 그냥 따뜻한 밥 한 그릇 먹고 아, 배부르다 하고 만족하는 거예요. 불확실한 사냥을 멈추고 내 안에 확실한 평온함을 채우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 좀 더 근본적인 이야기로 들어가 볼게요. 고대 천재 주석가 왕필의 분석입니다. 왕필은 우리 몸을 하나의 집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눈, 귀, 입은 이 집의 창문이나 문 같은 거죠. 이 창문을 활짝 열어주면 어떻게 될까요? 바깥에 온갖 시끄러운 소리, 혼란스러운 것들이 막 집 안으로 쳐들어오겠죠. 그리고 집 안에 있던 따뜻한 기운, 즉 기는 밖으로 술술 다 새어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감각을 많이 열어둘수록 내 안의 에너지는 고갈된다는 아주 구조적인 분석이에요.
그래서 왕필은 눈과 배를 아주 극명하게 대비시킵니다. 눈은 뭐죠? 끊임없이 바깥을 보면서 내 에너지를 밖으로 쏘아대는 기관입니다. 흩어지는 힘이죠. 허상을 쫓는 거고요. 그럼 배는요? 배는 우리 몸의 중심, 안쪽을 향해 있잖아요. 에너지를 모으고 저장하는 곳입니다. 실제 그 자체죠. 그래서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눈을 위해 살지 않고 배를 위해 산다는 겁니다. 헛된 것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고 내 존재의 중심을 든든하게 지킨다는 뜻이죠.
자, 지금까지 서로 다른 시대에 다른 관점을 가진 네 명의 사상가를 만나봤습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요. 이 네 사람의 이야기가 결국 한 지점에서 만난다는 겁니다. 마치 아름다운 화음처럼요. 그 통합적인 지혜가 과연 무엇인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들의 처방전에는 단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더하기가 아니라 빼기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도올은 가짜 이미지를 덜어내라. 함석헌은 권력의 탐욕을 거부하라. 현대적 해석은 외부 자극을 차단하라. 왕필은 바깥으로 향하는 관심을 끊어라. 전부 다 빼기예요. 아, 그러니까 행복해지려면 뭔가를 더 채우는 게 아니라 불필요한 것들을 덜어낼 용기가 필요했던 거군요.
그래서 노자 십이 장의 모든 지혜를 딱 한 문장으로 압축하면 바로 이겁니다. 자극을 버림으로써 감각을 회복하고 욕망을 비움으로써 존재를 채운다. 정말 역설적이죠? 하지만 이 역설, 비워야만 비로소 채워진다는 이 지혜야말로 우리가 오늘 꼭 기억해야 할 핵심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어쩌라고 싶으시죠? 맞습니다. 아무리 좋은 이야기라도 내 삶에서 써먹을 수 없으면 아무 소용 없잖아요. 그래서 아주 거창한 거 말고요. 오늘 당장 여러분이 바로 해볼 수 있는 아주 작은 실천법 하나를 제안해 드릴게요.
네, 어떻게 하면 이 깊은 철학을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라 내 일상으로, 내 삶으로 직접 가져올 수 있을까요? 중요한 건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요. 직접 내 몸으로 한번 느껴보는 겁니다.
제가 제안하는 건 바로 삼십 분 감각 단식입니다. 이름은 좀 거창한데 진짜 별거 아니에요. 딱 삼십 분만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첫째, 스마트폰을 그냥 꺼버리세요. 이게 바로 오색, 즉 시각적 자극을 차단하는 겁니다. 둘째, 듣고 있던 음악이나 팟캐스트도 끄세요. 오음, 청각 자극을 막는 거죠. 마지막으로 셋째, 군것질도 삼십 분만 참아보는 겁니다. 이게 오미, 미각 자극을 멀리하는 거고요. 일부러 내 안으로 들어오는 모든 걸 잠시 멈춰보는 겁니다.
노자의 말 중에 거피취차라는 아주 유명한 말이 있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저것을 버리고 이것을 취한다. 여기서 저것은 뭘까요? 바로 스마트폰, 시끄러운 음악, 자극적인 맛 같은 바깥의 것들이죠. 그걸 과감하게 버려야만 이것, 즉 바로 지금 여기에 있는 온전한 나 자신이 비로소 생생하게 살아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넘기고 싶습니다. 그렇게 바깥에서 밀려오던 모든 자극을 잠시 멈췄을 때 그 텅 빈 고요함 속에서 여러분에게는 과연 무엇이 보이고 또 무엇이 들릴까요? 그 답은 오직 여러분 자신만이 찾을 수 있을 겁니다.